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6장입니다. 오늘 9월 16일 느헤미야 6장을 읽는데 6장은 19절까지 조금 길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느헤미야 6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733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똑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손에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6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느헤미야 5장에서는 성전을 건축할 때 외적인 어려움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내부적인 어려움도 있었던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 유다 백성들 중에 기득권을 가진 민장들과 귀족들이 자신이 가진 재물을 가지고 다른 어려운 사람들에게 높은 이자를 받는 것으로 인하여 부의 양극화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잘 사는 사람은 더 잘 살게 되었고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은 극한 어려움과 또 가난에 직면하여서 많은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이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현상이 나타나자 느헤미야는 그 일이 왜 일어났는지 자세히 살펴보고 민장들과 귀족들을 불러서 꾸짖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의 삶이 어떠한지를 강하게 일컬은 다음에 율법에 따라서 같은 민족들에게는 이자를 받지 않고 또 부당하게 받았던, 가졌던 그 모든 것들을 돌려주도록 촉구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내부적으로 원망과 불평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해소하고 다시 성벽을 건축하는데 또다시 외부로부터 대적들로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또다시 어떤 어려움을 직면하게 되는지, 그리고 그 어려움에 느헤미야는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하는지 내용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 1절에서 보시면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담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라고 하면서 여러 대적들이 이제 성벽 재건의 마지막 때가 되었을 때 또다시 어려움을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무너진 데, 허물어진 곳은 다 메꿨고 이제 문짝만 달면 성벽의 재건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때, 성벽 재건의 마지막 때에 또다시 대적들이 이런 어려움을 끼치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을 끼쳤는가? 2절을 보시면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거의 성벽은 다 메꿨고 문짝만 달면 되는데 게셈과 또 산발랏이 느헤미야를 초청하는 것입니다. 오노 평지에서 우리 만나자라고 초청을 하는 것입니다. 오노 평지는 성벽 건축하는 곳에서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평지인 것입니다. 열심히 공사하는 중에 왜 멀리 떨어진 평지에서 만나는가, 만나자고 요청하는가? 그것은 다름 아니라 성벽 재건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벽 공사하는 많은 유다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떨어져서 사람들 없는 곳에 느헤미야를 불러서 그를 살해하고자 마음을 먹었다라는 것을 느헤미야는 바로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 말미에 보시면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라고 하면서 개인이 불러낸 것이 아니라 유다 사람 없는 곳에 불러내어서 그들을 느헤미야를 해치고자 하는 것을 바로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그곳에 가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3절에 말하게 됩니다. 3절 보시면 내가 곧 그들의 사자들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라고 하면서 내가 지금 거의 다 마쳤는데 내가 떠나면 성벽 공사 어떻게 완성하냐. 나는 떠날 수 없다. 이거 큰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갈 수 없다라고 거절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평지로 나오라고 하는 그 요청을 한 번만 한 것이 아니라 보면 네 번씩이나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4절 보시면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다 라고 하면서 한두 번 요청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느헤미야를 한적한 곳에 보내어서 유다 사람들의 도움을 또 힘을 못 받을 때 그를 죽이려고 했던 그 모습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네 번씩이나 요청했는데도 네 번씩이나 똑같이 나는 이 일 마쳐야 되니까 갈 수 없다라고 거절하니까 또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어렵게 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이번에는 그 편지를 봉해지지 않은 채로 보내게 되는데 그 봉해지지 않은 편지라는 것은 누구나 누구나 그 편지의 내용을 읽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편지의 내용을 오해되도록, 잘못되도록, 그렇게 소문이 퍼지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봉해지지 않은 편지를 보내게 되는데, 봉해지지 않은 편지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가? 내용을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7절 보시면, 5절부터 보시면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6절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했습니다. 네 번씩이나 거절하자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듭니다. 그건 무엇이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내게 되는데 봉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나간 사람들이 그 편지의 내용을 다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성벽 만드는 이유가 무엇인가? 성벽을 재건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제 바사의 왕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유다의 왕을 세울 것이다. 그래서 바사의 왕을 모반하고 대적하려고 한다라는 그 이야기를 써서 보낸 것입니다. 그러면 소문이 자연적으로 아, 지금 성벽 만드는 것은 지금 바사 왕을 거역하고 자기네 나라를 완성하려고 하는 것이구나, 이런 소문이 쫙 퍼지기 때문에 느헤미야의 의도와는 다르기 때문에 왜 이런 오해를 만드냐, 그건 잘못된 것이다 라고 나오게, 그 협상 테이블 평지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 봉해지지 않은 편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이것이 모함이고 나를 해하려는 것이 수단이라는 것을 알아서 또다시 이렇게 거절하게 됩니다. 8절 보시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라고 말하면서 나는 이런 일 전혀 그렇게 꾸미지 않았다. 너희들이 그렇게 나를 해하고자 하는 일들이라 라고 하면서 또다시 그 일에 응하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대적자들은 계속해서 성벽 재건하는 것을 막게 하기 위해서 은밀하게 보내어서 협상 테이블 불러서 살해하려고 하기도 하고 또한 잘못된 소문이 퍼져서 그를 두렵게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적들의 음모는 성벽 재건하는 일을 방해하는 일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더욱더 나아가서 같은 민족에게도 민족에게 매수하여서 그 느헤미야를 어렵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가? 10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10절 보시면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했습니다. 예, 이제 외부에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사람이 느헤미야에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무엇이라 요청하는가? 지금 대적들이 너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지금 계속 불러내서 너를 죽이려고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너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몰래 와서 너를 죽일 것이다. 너 지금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너 지금 여기 있지 말고 성전으로 들어가서 아무도 들어올 수 없는 외수에 숨어 있어라. 그러면 그들이 너를 죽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편으로는 대적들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민족, 같은 유대인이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야기에 솔깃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내가 성벽 공사하는 일을 막기 위한 또 다른 음모구나라는 것을 느헤미야는 바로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래서 11절, 11절, 12절 보면 외소에 숨어 있어라, 죽지 않으려면 숨어 있어라 라는 그 말의 조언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11절, 12절 보시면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산발랏 도비야가 같은 민족에게 뇌물을 주어서 야, 지금 느헤미야가 숨어있게 만들어. 성벽 공사 완성되지 않도록 그가 외소 안에서 숨어있도록 그렇게 만들어라. 이렇게 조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민족의 사람도 뇌물을 받고 느헤미야에게 잘못 조언하고 또 성벽 방해하는 일도 하는 모습도 살펴보게 됩니다. 이렇게 내적인 사람까지 매수를 당하여서 성벽 공사하는 일을 방해했는데 이 방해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 게셈 이런 대적들이 오히려 선한 사람이다. 그들 나쁜 사람 아니다. 그들 만나지 말고 만나는 것이 나쁜 일이 아니고 그런 사람들은 좋은 사람이다라고 또 오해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좀 건너뛰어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너뛰어서 18절, 19절 보시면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나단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도비야가 유대 민족과 결혼한 사실들이 있는 것입니다. 도비야와 그 자녀들과 그런 밀접한 관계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밀접한 관계 속에서 이 대적들은 어떤 일을 평하는가? 19절 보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19절 보시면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도비야의 선행을 알게 하는 일이 있는 것입니다. 도비야 나쁜 사람 아니다. 너를 해할 사람 아니다. 성벽 건축하는 거 방해할 사람 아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이런 일도 벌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밀접한 관계를 가졌던 사람들이 도비야는 나쁜 사람이 아니고 그가 얼마나 선한 일들을 많이 했는가 보라 라고 하면서 그를 더 친밀하게 다가오게 하고 있는데 그것은 오히려 성벽을 건축하게 하고자 하는 것을 방해하는 그 일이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벽을 건축하는 일에 있어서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 주변의 수많은 대적들이 비웃고 조롱할 뿐만 아니라 또 많은 것들로 공격을 하겠다라는 그런 위협도 하고 또 느헤미야를 불러내어서 죽이려고도 하고 또 내부 사람들을 매수하여서 성벽 재건하는 것을 막기도 하고 또 도비야와 산발랏의 그 선행을 알려서 그의 대적 관계를 막으려고 하는 숱한 어려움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계속적으로 나아가고 기도하며 간구하였고 그 성벽 공사가 52일 만이라는 아주 짧은 기간 동안에 완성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15절 보시면 이 성벽 공사가 이렇게 마쳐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5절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라고 표현하면서 이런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52일이라는 아주 짧은 기간 동안에 두 달도 되지 않은 기간 동안에 그 무너졌던 회파되었던 성벽 공사들이 다 완성된 것입니다. 이 완성된 것을 보고 16절 보시면 그 대적들이 이렇게 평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6절 보시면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다 듣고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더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어려움, 역경 그 속에서도 52일 만에 다 완성하였다? 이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이다 라고 그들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그런 일 같았는데 하나님께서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숱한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짧은 기간 동안에, 두 달도 되지 않은 기간 동안에 성벽 공사를 완성할 수 있었다. 아, 이것은 그들의 힘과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수밖에 없구나라고 하면서 낙담하는 그 모습들이 있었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6장에서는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성벽 공사를 완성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대적들의 고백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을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성벽 공사하는 일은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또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 하나님의 공동체의 일을, 공동체를 세우는 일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항상 쉽고 편안하고 평탄한 길로 연기는 것이 아니라 숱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요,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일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일이지만 그 길이 늘 평안하고 평탄한 길이 아니라 많은 어려움과 대적들의 조롱과 비웃음, 또 방해들이 있을 수 있는 줄 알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때때로 닥쳐오게 되는 어려움에 있어서 낙망하고 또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부르시며 나아가는 그런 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있어서도 계속적으로 대적들이 방해하고 또 불러내어서 살해하고자 할 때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는가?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표현되냐 보시면 9절에도 있습니다. 9절 보시면 9절 말미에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내용도 있고, 또 13절 보시면 14절 보시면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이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라고 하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닥칠 때 낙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이여 내 손을 힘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여 주변 사람들이 나를 힘들고 어렵게 합니다. 이 성벽 공사를 다 망치게 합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죄를 기억하여 주십시오라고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처럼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일을 닥칠 때 우리 할 자세는 무엇인가?
좌절하지 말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역사를 바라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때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다 라는 것들을 대적들이 깨닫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삶을 잘 살아가게 될 때 그 대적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발견하는 일들이 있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살기를 힘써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서 또 믿지 않는 친척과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될 때 내 힘과 노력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드러나실지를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일하심들이 잘 드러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계속되는 대적들의 방해와 음모 속에서 성벽 재건이 완성된 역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방해와 어려움들이 닥쳐올지라도 낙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기회로 삼게 하여 주시며 삶의 우선순위를 잘 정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그 공동체가 바로 서는 일에 대하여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헌신하고 노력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추석 연휴로 인하여 친척들을 맞아 멀고 가깝게 이동하는 발걸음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잘 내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며 모든 성도들이 풍성하고 넉넉한 쉼과 평안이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인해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자녀의 학업과 진로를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